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올뉴투싼 차량 중고차 시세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해당 차량은 2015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그래도 꽤 오래 출고가 됐고요. 그리고 처음에 나왔던 15년도 때 차량들은 이제 거의 연식이 10년이 다 돼가죠. 그래서 이제 감가도 많이 된 상태고, 중고로 구매하시기에는 지금 시기가 나쁘지 않아서 또 영상 올리게 됐으니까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앞에 전산을 봐주시면 1.6 모델이랑 1.7 그리고 2.0 모델이 있어요. 그리고 1.6 가솔린 모델이 있고요. 이제 이 중에서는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게 이제 2.0 디젤이기 때문에 이 모델로 보도록 할 거고, 등급이 또 여러 가지로 되게 나눠져 있는데 스타일, 모던, 프리미엄, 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깡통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모던 등급부터 보도록 할 거고요. 키로수는 연식이 있기 때문에 13만 키로 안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수도권에는 지금 한 61대 정도가 나오고요. 금액대는 이제 1000만원 초반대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이제 1120만원짜리 회색이고요. 12만 9천 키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겉에 외관 상태를 보시면 크게 이상은 없죠. 그리고 안에 내부 옵션을 보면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있죠. 상단에 하이패스는 빠졌습니다. 다만 블랙박스는 있고요. 뒷자리 열선 들어가 있고, 운전석이랑 조수석 열선이랑 핸들 열선 들어가 있어요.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빠졌네요. 그래서 등급도 이제 모던이기 때문에 옵션은 그냥 무난하게 그래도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용도 이력은 없고요. 사고 없습니다만 왼쪽 펜더부터 시작해서 앞에 후드, 라디에이터 서포트랑 오른쪽 펜더까지 해서 앞에 네 곳이 교환이 되어 있고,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고 이력에는 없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 단순 부분 판금 및 도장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차 들어온 날짜는 10월 25일 날 들어왔습니다. 들어온 지는 이제 두 달 정도 된 차량이고요. 그래서 이 정도면 이제 무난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옵션도 그냥 무난하고, 키로수도 무난하고, 색깔도 무난하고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서 1180만원에 같은 회색깔이고요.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 있습니다. 방금 전에 봤었던 차량이랑 한 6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키로수 차이가 한 23,000 킬로 정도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차라리 60만원 정도 더 주고 키로수 짧은 걸 사는 게 낫겠죠. 마찬가지로 이제 옵션 동일하기 때문에 뭐 내비랑 스마트키 옵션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특별하게 추가된 옵션은 없고, 상단 이제 하이패스랑 블루링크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 사고가 있네요. 이 차는 뒤에 리어 패널이 판금이 되어 있어서 이 차는 사고차가 됐고요. 프레임 부분이긴 한데 이 부분은 이제 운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뭐 사면 안 될 차는 아니고요. 구매를 하셔도 되세요. 그리고 조수석 앞뒤 문짝이 교환이 있습니다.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
차는 9월 27일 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들어온 지는 대략 3달 정도 돼가는 차량이고, 아무래도 사고가 있다 보니까 조금 선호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구매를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차주분이 써놓으신 거 보면 이제 1인 신조로 이제 혼자 운행하셨던 차량이라고 하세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금액대가 1200만원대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키로수는 9에서 한 10만 키로로 그렇게 키로수가 막 짧아지거나 하진 않아요. 그러다가 이제 1300만원대로 금액을 조금 올리니까 6만 키로대짜리 차량이 나옵니다. 흰색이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외관 상태 깔끔하고요. 안에는 옵션이 조금 아쉽네요. 크루즈 컨트롤도 빠졌어요. 내비는 이제 사제 내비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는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특별하게 추가된 옵션은 없는 것 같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밑에 누유 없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차는 8월 13일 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들어온 지는 조금 됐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키로수가 짧기는 하지만 금액대가 살짝 조금 비싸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모던 등급 차량은 1100만원대에서 한 1300만원대, 그 정도 사이에서 보시면 충분히 괜찮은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할 듯 보여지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프리미엄 등급도 보도록 할게요. 수도권에는 17대 정도가 있습니다. 그렇게 많진 않네요. 금액대는 가장 저렴한 게 1180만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근데 확실히 저렴한 게 색깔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이제 은색깔이기 때문에 그렇게 선호하시지는 않는 색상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도 싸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깔끔하고, 기어봉 쪽에 보시면 우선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전방감지 센서도 있고요. 운전석하고 조수석 양쪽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랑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고요. 상단에 하이패스 블루링크 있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죠. 뒷자리 열선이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이랑 후측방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옵션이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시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 사고는 없습니다. 다만 앞에 후드랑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교환이 되어 있어요. 단순 교환이라서 사고 이력에는 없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미세 누유가 하나 있네요. 오일 팬 쪽에 미세 누유가 하나 있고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제 실제로 보긴 해야겠지만 오일 팬 쪽에 미세 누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당장 운행하는데 큰 지장이 있거나 그렇진 않고요. 수리하는데도 10만원 안쪽으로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세요. 그리고 특이사항에 보시면 프론트 양휀다 탈부착 및 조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차 들어온 날짜는 12월 19일 날 들어왔어요. 그래서 들어온 지가 얼마 되진 않았습니다. 며칠 안 됐기 때문에 차 상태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금액이 1200만원대로 올라가고요. 이게 세 번째 차량 보니까 1280만원에 흰색이고 12만 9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썬루프가 상단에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죠. 보시면 외관 상태 깔끔하고요. 안에 옵션을 보게 되면 정품 내비가 있고요. 스마트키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동 시트랑 상단에 하이패스 있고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아쉽게도 후측방이랑 차선 이탈은 빠졌네요. 그래서 방금 전에 봤었던 차량보다 옵션은 조금 떨어지지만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 흰색이기 때문에 이 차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 사고 없습니다만 오른쪽 펜더부터 시작해서 조수석 앞뒤 문짝까지 총 3곳이 교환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이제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고 이력에는 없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요. 밑에 누유는 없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차는 11월 14일 날 들어왔습니다. 이제 한 달이 조금 지난 차량인데 이 정도면 그냥 무난하죠. 그리고 또 바로 밑에 1350만원에 흰색이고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흰색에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근데 아쉽게도 앞에 내비가 없네요. 등급이 프리미엄인데 내비를 넣지를 않았습니다. 그게 조금 아쉽네요. 나머지 부분 이제 옵션들은 통풍 시트랑 전자 파킹 브레이크랑 옵션은 괜찮게 들어가 있는데 내비가 없는 게 조금 아쉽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 없네요. 완전 무사고에 밑에 누유 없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차는 10월 29일 날 들어왔네요. 그래서 대략 두 달 정도 된 차량인데 내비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나는 내비 없어도 크게 상관없어 하시는 분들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금액대가 이제 1,500만원대 가까이 올라갑니다. 이 정도면 이제 금액대가 거의 끝까지 온 것 같고요. 이 중에서 키로수가 짧은 게 하나가 있어요. 1,499만원이고 회색에 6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 있습니다. 연식 대비했을 때 키로수가 굉장히 짧죠. 색상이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거의 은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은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차선 이탈이랑 후측방까지 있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고요. 밑에 누유도 없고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차는 10월 28일 날 들어왔고요. 그래서 1,500만원대 근처에서는 가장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한번 봤고요. 옵션도 무난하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금액대가 뭐 1,600만원부터 <laughs> 시작해서 거의 2천만원 가까이 되는 차도 있는데 요 정도까지 볼 차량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때 마지노선은 1,500만원대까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미엄 등급은 1,200만원대부터 시작해서 1,500 안쪽으로 보시면 무난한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오늘은 올뉴 투싼 차량 중고차 시세 한번 봤고요. 등급은 이제 모던이랑 프리미엄 두 가지로 나눠서 봤는데 이제 모던 등급에서는 거의 1,000만원 초반대부터 시작을 했고요. 한 1,300만원대 정도까지만 보셔도 충분히 괜찮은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할 것처럼 보여졌고, 프리미엄 등급은 1,200에서 1,500만원대 그 사이에서 보시면 나쁘지 않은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 봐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보셨던 차량 외에 또 다른 차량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다른 영상 올려보도록 할 거고, 중고차에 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